야, 나는 예전에 한 거였어. 예전에 시즌 막 5, 4 막 이럴 때.
야, 나는 아이디 있어. 막 나는 400시간, 200시간 써 아이디. 그냥
나도 있어.
나도 400시간, 200시간 그런 건 있어.
이번 시즌 40판.
그런 걸로 하면 딱 좋아. 딱 그런 걸로. 형도 20판, 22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밀어, 일단 밀어. 나 왼쪽 스타트 빨라.
오케이.
그냥 한다.
나 3번 간다.
야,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제일 빨라 여기.
야, 나
3번 터트 내 거.
씨발.
어디 간다.
2번 핑.
야, 내 앞에, 야, 졸라 뛰어다니네 내 앞에. 야, 붙고 있는데? 여기, 여기. 야, 네 발 밑에 붙었다, 앞지야.
아, 확인.
야, 핑 찍을 때 몇 번이라.
아, 제발 샷발 왜 이래. 아, 나 샷발 왜 이러냐? 제 앞에 꽁킬이 있습니다.
이거 한 명만 따라가줘. 3번.
기절이네. 발소리 내 앞에!
얘 왕벌레.
내 발 아래! 올라온다!
그냥 반대로 뛰어갔어. 원래 읍지 있던 대로.
둘이야, 둘.
아싸.
터틀에서 파밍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우후후! 졸라 잘 쏩니다. 병 느끼고 있어요 지금. 야, 핵이야, 핵이야! 야, 진짜 핵이야, 진짜 핵이야. <laughs> 제발 와줘, 진짜 핵이야, 얘들아.
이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노빠꾸 핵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 혼자다. 왠지 이상하더라, 막 바뀌는 게.
어, 씨발, 애기야, 진짜, 진짜.
<laughs> 노빠꾸 핵이야. 노빠꾸 핵이라니까 진짜.
뒤에서 계속 뭐야?
나이스. 핵.
진짜 애기야.
야, 또 내려온다, 또 내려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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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씨. 야,
나이.
야, 미치야.
핵이다, 핵 다.
오케이.
뭐야?
예.
나.
뒤로야.
뒤, 씨발, 뒤, 존나 했어, 존나 했어, 존나 했어.
쉣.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존나 했어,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야, 딴 애다, 딴 애다.
도와줘, 씨발, 레이스 도와줘.
둘기절, 둘기절. 나머지 살리러 왔어. 바이디, 1번 바이디.
뾰족뼈, 뾰족파이디, 뾰족파이디, 뾰족파이디.
살리고 있어, 빼봐, 살리고 있어.
진짜?
자꾸 살리지?
다시 기절, 다시 기절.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찾았어.
섹시하잖아. 무섭다 나의 이 섹시함이.
나머지 어딘지 몰라?
아, 내 핑 바위 뒤.
야 집에, 야 파이널 집에 있어. 집에
내 핑 바위 뒤로.
엎드렸다. 담벼락. 얘들아 여기 좀 봐줘. 2번 담벼락, 담벼락. 한 명만 고개 돌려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2층 집 바로 앞에 담벼락. 기절 기절.
다 기절.
밖에 찍고 오자.
2층으로 올라갔대. 아 수류탄 잘못 갔어. 아 슈발. 걔 기절.
가자,
양각이다.
걔 기절.
나 하나 빠질게.
내가 왼쪽 잡아줄게. 내가 왼쪽 잡아줄게. 따라와.
다 컷.
나이스.
오.
쪼이 앞에, 우리 쪽, 쪼이 쪽, 쪼이 쪽.
오른쪽. 집으로 온다. 집으로 들어왔다.
장집으로 둘 붙었어. 하나 더, 장집에 하나 더.
푸시해. Last one이야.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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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Last one이야. Last one.
그 다음에 쭉쭉 가. 붙을게. 쪼이, 형 왔어. 나이스.
그렇지. 깔끔하잖아요. 깔끔해.
아니, 나 자르오빠 진짜 죽일 뻔했어.
원래는 깔끔하잖아요.
나 순간적으로 에임 쳐서 그렇지 오빠 진짜 죽을 뻔했어.
아 너무 재밌어.
와, 진짜
씨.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씨.
고층 하나, 잠깐만 핑 찍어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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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옥상 3층 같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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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어 3층 같아. 3층.
나왔어.
아 이 새끼 쓰레기제 나네 이거.
아.
一对呀。
여기 있다. 왼쪽 왼쪽.
한번 뛰어볼래?
어 간다.
我打的。
옥상인가? 아 화장실 화장실. 이제 벌리 새끼 이거.
뭐야?
어?
1층 사운드, 1층 사운드.
아까 싸웠어. 끝났어.
오른쪽 간다. 무슨 뭐 화장실 패티시 있나 얘네들.
뛰어야 될 것 같아.
아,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온다.
따라와줘, 따라와줘.
불난다, 지금 불난다.
와 내 발 앞에 사람 서있다.
다시 누가 궁금하다.
와우.
나이스, 잘해요.
내가 여기서 안 보여? 내가
이걸 이겼어.
잘해.
와 슈발 이걸 이겼어.
어, 좋아.
씨.
좋았다, 좋았다.
그래서 4번으로.
빨리 빨리 하자.
아, 좋됐다, 이거.
아니 슈.
아, 씨발. 다 살렸다, 이거.
오, 나이스.
살려, 살려.
오, 씨발, 나이스.
나잖아. 나잖아. 외쳐.
로자르! 씨발치! 야!
킹 레전드 가자르잖아. 어?
로벌레 타! 로벌레 타!
밀바퀴자, 밀바퀴자, 밀바퀴자.
나
내 정면, 내 정면. 끝났어, 끝났어.
깔끔하잖아 포타 레이지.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뭐야, 레이지.
읍지야 라이딩 샷.
아이!
읍지야 라이딩 샷.
야, 뛰어다니는 것도 했어.
오파 들어갔어, 오파 들어갔어.
원히트, 투히트.
읍지야.
나 여기 내렸어, 나 여기 내렸어.
아니야 아니야 라이딩 샷. 아니 야.
추락사는 좀.
아니 뛰어내렸어 얘.
말로 하는구나. 레이지, 우리가 가자! 레볼레!
붙었다, 붙었다.
아이,
불기절.
죽겠다.
집안, 집안, 집안. 여기 핑, 핑, 핑.
야, 로볼레가 다 죽인다.
필 필 필. 이 판자.
와, 보이스, 무너지라다.
읍지야 난 살리지 않아.
아,
와, 이 새끼들 진짜로.
아, F 100이야.
야!
불러버렸어.
잠시 후.
나가시죠?
어! 야, 네, 네. 옥상, 옥상, 옥상. 컷. 와, 시대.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나이스, 나이스.
옆집 옥상에 있었어.
네, 잘했다. 잘했다.
까불아.
아, 근데 애매해. 그냥 들어가지고, 씨, 치워.
아, 너무 많이 죽는다, 애들. 이거. 야, 뭐야.
아! 아!
슈발.
아, 경기 추바.
부정행위 불법 프로그램 사용으로 진행 중인 게임이. 난 쓴 적이 없는데, 갑자기.
빨리 아이 바꿔. 빨리 아이 바꿔.
나 썼다는데?
누구야?
아, 근데.
아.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존나 무서워. 2층
야, 1층 집 뒤에, 1층 집 뒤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음 칸이다, 오른쪽 칸이다.
넘어갔다. 딱이.
4명?
오른쪽으로 푸시 가야 돼. 읍자, 오른쪽으로.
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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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커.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아까 그 두 마리 따개비 두 마리 잡은 거 팀원.
아, 나는 이거 꼬리 따라갈게, 이거. 왜냐면은 읍지랑 둘이라서 미드 터지면 존나 위험해.
야, 뭐야? 아, 야, 여기 막내 있어. 뭐야? 어. 아. 한 명 오른쪽 벌렸다. 여기, 여기, 여기 2번, 2번. 레이지야. 뭐?
야, 밑에. 따개비.
아, 무서워.
이쪽에 맞네. 이쪽에 다 있네. 아, 나 죽었다 이거. 차 터졌다. 그래서 좋아.
나이스.
와우.
2대1이다.
아까 괜히 아니야.
한 명 잡고 죽어도 끝나.
야, 경박사.
야, 저 경박사. 야, 온다. 정면 나무. 어. 종기탱. 종기탱이네.
끝났잖아.
끝났다. 베링이다. 스크스다.
로자르잖아.
스크스다. 변수 없다.
베린이 아니고 로자르야. 로벌레 나와 이!
나이스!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
나이스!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 벌레
아, 뭐야, C4. 뭐냐, C4 저거? 자살했나?
키발레 장식. 키발레 깔끔하잖아.
아.
판 만들어줬어.
와.
판 만들어줬어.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 RR.